내 이름은 김찐따. 오늘은 배가 고파서 먹자 골목으로 나왔다. 아, 마침 저기 떡볶이집이 있네. 안녕하세요.
이, 그래, 어서와, 찐따야.
아, 제 이름이 찐따인 줄 어떻게 아셨어요?
네 얼굴에 쓰여 있잖아, 이 찐따놈아.
아니, 그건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
주접 떨지 말고 주문이나 해.
헐. 음, 그럼 일단 떡볶이 일 인분 하고요. 순대, 오뎅, 피카츄 돈가스 이렇게 주세요.
아니, 그렇게나 많이 괜찮겠어?
아, 걱정 마세요. 저 다 먹을 수 있어요.
그게 아니라 돈은 있냐고, 이 찐따야.
자, 여기요.
네, 잠시만요, 손님. 옛다 처먹어라.
우와, 맛있겠다. 음, 맛있다. 음, 아, 이거 진짜 맛있네. 음, 음, 피카피카. 음. 아, 너무 급하게 먹었나? 갑자기 배가. 계세요? 계세요?
누구세요?
아, 안녕하세요. 제가 너무 급해서 그러는데 여기서 똥 좀 싸고 갈 수 있을까요?
어머, 이거 미친놈이네. 빨리 안 꺼져?
아, 진짜 미치겠네. 이거 어디 화장실도 없고 어디 가서 싸지? 아, 저기 자동차 뒤에서 싸야겠다. 아, 급하다 급해. 에, 빨리 빨리. 이제야 좀 살 것 같네. 하마터면 바지에 지를 뻔했다. <laughs>
에? 헐. 야, 저기 네 남친 아니냐? 아, 뭐래. 저 미친놈 저기서 똥을 싸고 있네. 야, 이거 완전 인스타 각이야.
아니, 사진 함부로 찍지 마세요. 저도 초상권이 있다고요.
응, 어쩔 티비.
그거 빨리 안 주우면 이거 확 던져버린다.
꺄! 어머, 쟤 미쳤나봐. 빨리 도망가자. 튀어, 튀어, 튀어.
에이, 이거나 먹어라. 구독, 좋아요.